안녕하십니까. 기타치는추블리 네, 세 번째 방송 도전하는 날입니다. 아, 요즘은 날씨가 정말 최린 날씨인 것 같습니다. 엊그저께 비가 내려서 벚꽃이 다 떨어진다 했더니 지금은 또 연산홍들이 울긋불긋 활짝 피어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 뒤 배경 어떻습니까, 여러분? 저 사진도 제가 어, 몇 년 전에 대전에 그 하늘 물빛 정원이란 곳에 가서 제가 사진을 찍은 것입니다. 제가 워낙, 워낙에 사진 찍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저렇게 아름다운 풍경이 있으면 사진이 찍어지더라고요. 하늘도 보이고 호수도 보이고 산도 보이고 뭔가 이렇게 좀 조화롭, 조화롭게 잘 찍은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예. 오늘 이야기는 제가 그 기타를 지판 공부를 하면서 어, 연습했던 멜로디 곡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판 배울 때 처음에 왜 일 프렛에서 이 프렛, 삼 프렛에 있는 계이름을 먼저 배우지 않습니까? 근데 저도 그렇게 배워서 오 프렛까지 계이름을 찾고 그 다음에는 일 프렛에서 십이 프렛까지 한번 계이름을 한번 해본 적이 있었어요. 이게 손가락으로만 운지하는 것보다는 말로 하면서 어, 어, 저희가 우리 기본 그 뭐죠? 미라 레솔 시미가 개방현이잖아요. 근데 미로 시작했을 때 육 번 줄 쫙 나가보고 그 다음에 오 번 줄, 그 다음에 사 번 줄 이런 식으로 제가 나가보니까 계 이름이 보이더라고요. 여러분들 그 미파시도 반음 그리고 온음은 다 아시잖아요. 어, 저도 그렇게 배웠고 어, 그 육 번 줄에서 계 이름으로 제가 학교 정의도 연습을 해봤었어요. 그것도 괜찮더라고요. 이게 익히는 방법 중에 하나더라고요. 오 번 줄에도 계 이름이 있고 육 번 줄 계 이름이 있잖아요. 그 하나하나씩 시간 되실 때마다 오늘은 육 번 줄로 솔솔랄라 솔솔미 해보시고 내일은 오 번 줄로 솔솔랄라 솔솔미, 이것도 지판 외우는데 어, 방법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한참 지판으로 배울 때 연습했던 곡이 있습니다. 그 허만성의 우리 사랑 기억하겠네가 그 멜로디가 참 조용하니 잔잔하니 좋더라고요. 제가 한번 도전해 봤는데 한번 영상 한번 같이 공유하면서 한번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아, 화면 나가고 있습니다. 음악 들리시나요? 네. 여기 녹화실에는 음악이 들리진 않지만, 어, 여러분 화면에는 아마 송출이 되고 있을 거예요. 저게 지판을 처음에 외울 때 계 이름으로 이제 외웠거든요. 근데 이제 이 노래 계 이름을 알면 저렇게 손이 또 찾아가면서 외워지더라고요. 저게 십구 년도에 배웠을 때 당시인데 하나하나 배울 때 굉장히 재미있었어요. 지금도 저게 이게 계 이름 찾아서 멜로디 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한 곡에 빠지면 또 저렇게 연습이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한번 들어보시고 네, 또 다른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까요? 어, 더 들어볼까요? 어, 더 듣고 싶으신 분들은 기타치는추블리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시면, 어, 저 영상 올라가 있으니까요. 궁금하시면 거기 들어가셔서 한번 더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저렇게 도전을 했지만 그 지금 다시 이, 지금 이십이 년도잖아요. 근데 십구 년도엔 저렇게 했는데 지금 다시 저 곡을 해봐야지 하고 악보를 펼쳐보니까 아, 모르겠더라고요, 이게. 아니, 이제 저희가 새로운 곡을 계속 연습을 하다 보니까 그건 좋은데 예전에 몇 년 전에 쳤던 곡들은 잊혀져 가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이제 악보를 펼쳐놓고 그냥 코드 누르고 하는 건 하겠는데 그 전에 했던 이 멜로디는 어쩌면 그렇게 까마득게 내 머릿속에 백지화가 돼서 잊어버리는 건지 아이러니했습니다. 어, 이, 이거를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가 제가 고민을 하다가 또 저기 선생님 한 분을 제가 초대했습니다. 그 선생님의 경험을 듣고서 제가 한번 피드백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또 오게 됐네요.
네. <laughs> 아니, 이제 가까이 계시는 선생님들이 조금 귀찮은 거예요.
<clears throat>
왜냐면 저희 이제 초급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주변에 선생님들이 좀 괴롭혀야 뭔가를 배울 수 있잖아요.
네네. 영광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이제 저랑 첫 방송 했잖아요.
네네.
반응이 좀 있던가요?
어, 제가 아는 사람 몇 명한테 보여줬는데 재밌다는,
네네네네. 그쵸. 아, 지금 좀 전에 십구 년도 방송을 제가 보셨죠, 선생님?
아, 예, 봤습니다.
어, 그 당시는 제가 열심히 하려고 음. 지판을 보면서 연습을 했습니다. 근데 최근에 와서 지난 그 곡들을 이렇게 되새겨 보면서 다시 해보려니까 기억이 나지 않는 거예요.
네네.
이렇게 다시 시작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지금 영상이 있으시니까 영상을 보시면서 이렇게 악보랑 비교를 해서 하나하나 하면 처음에 배웠을 때 연습했을 때 한 시간이 걸렸다면 지금은 이십 분 정도면 다시 저렇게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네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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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선생님은 요즘 뭐 연습하시는 곡 있으신가요? 오, 지,
안 끊기죠?
우와, 네네. 오,
지금 추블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실 거예요.
예, 예. 네. 어떻게 하셨어요?
틀리죠?
<laughs> 네, 어, 듣기가 틀리군요.
네, 그래서
오, 꿀팁! 저 오늘 학교장에 다시 한번 슬라이딩으로 한번 도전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네. 음.
아, 그럼 제가 지금 바위섬 전주 부분 지금 또 연습하고 있는데요.
그냥, 예. 음. 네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 끊기지 않게 하려고 하는데 끊기더라고요. 봐주세요. 잘하고 있는 거지? 저 아직 이렇게 끊어치고 있습니다. 네네. 아하.
그 다음 뭐죠?
네.
할 때마다 저는 계속 누르고 있죠.
네.
요게 팁이에요.
아, 음을,
그래서 줄이, 줄을 건너뛰어서 작업을 할 때, 할 때는 한번 끊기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끊기지 않게끔 연습하시는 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네. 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오늘의 꿀팁은 끊기지 않게 슬라이딩이나 이런 걸 활용해서 또
예. 아, 예, 그렇죠. 늘어지게끔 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죠.
아, 네. 어쨌든 음이 끊어지지 않게 저처럼 딱딱딱딱 끊지 않고 이렇게 이어져서 연주할 수 있게 습관을 들이라는 얘기죠.
예. 예, 예, 예. 아, 예, 그렇죠.
어, 이 정도 하려면 진짜 연습, 지난번에 선생님이 뭐 천 번은 불러야 된다고 <laughs> 그래야 악보 안 보고 칠 수 있다는데, 그러면 이 멜로디는 그러면 손에 익숙하려면 어느 정도 연습하면 될까요?
네네.
연습량이?
지금 해왔던 거기 때문에 천 번까지는 할 필요 없으실 것 같고,
네. 아, 다행입니다. 제가 지금 오늘부터 또 천 번을 어떻게 하지? 지금 순간 좀 걱정됐습니다.
칠백 번 정도만 <laughs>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laughs> 칠백 번이나 천 번이랑 뭐가 다릅니까?
삼백 번을 덜 하는 거잖아요.
아, 아, 그렇죠.
그런 이유가
예.
칠백이라는 얘기는 거의 이 년이란 얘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그 말은 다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연습을 하시라 이 말입니다.
하루에 한 번을 따지고. 아, 그런 의미가 있었군요.
네, 그렇죠.
아, 네.
기타는 손을 놔버리면 손맛이 안 나요.
네. 아, 제가 그랬어요. 제가 한 이 년 동안 기타를 못 쳤거든요. 그래서 다시 치려니까 조금 두려움은 있지만 그래도 조금씩, 어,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꿀팁 공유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혹시 또 뭐 준비하신 곡 있으면 한 곡 연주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어, 에릭 클랩튼이란 가수의 옛날 미국 가수의 Tears in Heaven 한번 해볼게요.
네, 어, 짧지만 어, 너무 듣기 좋습니다, 선생님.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와, 저도 그렇게 아름답게 한번 연주해보는 날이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어, 바쁜 시간 내주셔서 또 저희 기타치는추블리 방송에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선생님의 짧은 팁이지만 그 우리 초급자분들한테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자, 오늘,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도 가까이 계셔서 선생님분들이 여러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도움을 요청하게 되었습니다. 아니, 제가 그 옛날에 이렇게 영상을, 유튜브 영상 올라온 걸 보면서 어, 저 때는 잘했는데 어, 왜 지금은 이렇게 하려니까 어렵지? 라고 좀 아이러니하긴 했었거든요. 여러분들도 아마 지나간 곡을 다시 하려, 하려다 보면 저처럼 기억이 안 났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아까 선생님 말씀이 늘 기타를 생활을 하지 않으면 뭐 잊혀질 수도 있지만 다시 시작하는 초심으로 하면 어, 예전보다는 짧은 시간에 또 다시 연주할 수 있다고 하니까 어, 그것도 어, 경험에 의해서 나온 말씀이시니까 어, 접해서 저희도 연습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마무리 짓고요. 다음 방송에서 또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과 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